혹시 가족이나 주변 사람이 갑자기 성격이 바뀌거나 이상한 행동을 반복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단순히 스트레스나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이것이 전두측두엽 치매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전두측두엽 치매는 조용한 치매로 불리며 다른 치매와는 다르게 기억력보다 성격 변화와 행동장애가 먼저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성격 변화로 보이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복잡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 조용했던 사람이 갑자기 무례한 말을 하거나 타인의 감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치매는 왜 이렇게 독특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전두측두엽 치매의 원인, 증상, 그리고 대처 방법까지 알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두측두엽 치매. 전두측두엽 치매는 치매의 한 유형으로 뇌의 전두엽과 측두엽이 점차 손상되면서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전두엽은 우리의 사고, 계획, 판단력, 그리고 충동 조절과 같은 고차원적인 기능을 담당합니다. 측두엽은 언어와 기억을 주로 담당하는 부위로 이 두 영역이 손상되면 성격 변화, 행동장애, 언어장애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와 전두측두엽 치매의 차이. 많은 사람들이 치매라고 하면 알츠하이머 병을 먼저 떠올립니다. 알츠하이머는 주로 기억력 감퇴를 특징으로 하는 반면 전두측두엽 치매는 초기에는 기억력이 잘 유지되지만 성격과 행동, 그리고 언어적인 문제들이 두드러지는 점이 다릅니다. 알츠하이머는 주로 65세 이상에서 발병하는 경우가 많지만 전두측두엽 치매는 40대에서 60대 사이의 비교적 젊은 나이에도 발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차이점을 가집니다. 전두측두엽 치매는 발병 초기에 증상이 명확하지 않고 환자와 주변 사람 모두 이 변화를 단순한 성격 변화나 스트레스의 결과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다른 사람들을 잘 챙기던 사람이 갑자기 이기적이고 무례한 행동을 보인다면 가족들은 왜 저렇게 변했지? 라고 생각하면서도 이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초기 진단의 어려움. 특히 환자 본인이 자신의 변화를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초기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례로 서울에 거주하는 48세의 직장인은 평소 가족과 동료들에게 친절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이상한 행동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직장에서 회의를 하던 중 동료에게 무례한 발언을 하고 길거리에서는 낯선 사람에게 소리를 지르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가족들은 단순히 스트레스가 원인이라고 생각했지만 병원을 찾은 결과 전두측두엽 치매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김 씨는 전두엽 손상으로 인해 판단력과 충동 조절 능력을 잃어버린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전두측두엽 치매는 환자뿐 아니라 가족과 사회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전두측두엽 치매의 증상과 유형. 전두측두엽 치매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은 치매의 특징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행동 변화형 전두측두엽 치매. 이 유형은 성격과 행동의 극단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환자는 공감 능력을 상실하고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며 때로는 사회적으로 부적절한 행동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 힘든 일을 겪고 있어도 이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듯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반복적인 행동이나 특정 물건에 집착하는 강박적인 행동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언어형 전두측두엽 치매. 이 유형은 언어 능력이 점차 감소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환자는 단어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거나 문장을 끝까지 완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말수가 현저히 줄어들거나 언어 소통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자가 물 좀 주세요라는 간단한 문장을 말하려다가도 저기, 그거 좀 처럼 단어를 떠올리지 못해 말을 멈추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 두 가지 유형이 명확히 구분되지는 않을 수 있지만 전두측두엽 치매의 증상을 이해하고 대처 방법을 고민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왜 이 정보를 알아야 할까? 전두측두엽 치매는 단순히 환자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환자의 변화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줄 수 있으며 적절한 대처법이 없다면 환자와 가족 모두에게 큰 고통을 남길 수 있습니다. 조기 진단과 적절한 치료 계획을 통해 병의 진행 속도를 늦추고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정보는 환자의 행동 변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왜 갑자기 변했을까? 라는 의문을 병적인 원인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환자에 대한 태도도 바뀌게 됩니다. 앞으로 다룰 원인과 대처법에서 환자와 가족이 함께 이 질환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왜 발생할까? 원인 및 위험 요인. 전두측두엽 치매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유전적 요인, 비정상적인 단백질 축적, 환경적 요인과 생활 습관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래에서 이러한 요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유전적 요인, 가족력의 영향. 전두측두엽 치매 환자의 약 40%는 가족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전자 돌연변이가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으며 가족 중 전두측두엽 치매를 앓은 사람이 있는 경우 발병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사례로 경북에 사는 50세의 박모 씨는 평소 자녀들과의 대화에서 갑작스럽게 화를 내거나 반복적으로 똑같은 말을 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박 씨는 자신의 어머니가 비슷한 증상으로 치매를 앓았던 경험이 있어 병원을 방문했고 검사 결과 전두측두엽 치매 진단을 받았습니다. 유전자 검사를 통해 치매와 관련된 돌연변이도 확인되었습니다. 박 씨는 이를 계기로 치료를 시작하며 병의 진행을 늦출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가족력이 있는 경우 조기 검사를 통해 질환의 위험을 평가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유전적 요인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발병하는 것은 아니지만 생활 습관과 환경을 개선해 위험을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정상적인 단백질 축적. 전두측두엽 치매는 뇌세포 내 특정 단백질 TDP-43, TAU 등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고 쌓이면서 발생합니다. 이 단백질들은 세포의 기능을 방해하고 결국 세포를 손상시켜 사멸에 이르게 만듭니다. 특히 전두엽과 측두엽에서 단백질 축적이 심하게 나타나면서 환자의 성격 변화와 언어장애가 두드러지게 됩니다. 왜 단백질이 축적될까요? 이는 유전적 돌연변이, 신경염증 반응 또는 외부 요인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뇌세포의 대사 과정이 방해받으면서 정상적으로 제거되어야 할 단백질이 축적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사례로 서울의 한 기업에서 근무하던 48세 김모 씨는 최근 간단한 업무에서도 실수를 반복하고 말수가 점점 줄어드는 증상을 보였습니다. 병원을 찾은 김 씨는 뇌 MRI를 통해 전두엽과 측두엽의 비정상적인 단백질이 축적되어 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전문가는 이 단백질이 그의 행동과 언어 기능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환경적 요인과 생활 습관. 유전적 요인이나 단백질 축적 외에도 환경적 요인과 생활 습관은 전두측두엽 치매의 발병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만성 스트레스, 사회적 고립, 불규칙한 생활 패턴 등은 이 질환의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뇌 건강. 만성 스트레스는 뇌에 과도한 압박을 가하고 신경염증을 유발하며 뇌세포의 손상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두엽과 측두엽의 기능 저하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사례로 퇴직 후 홀로 지내던 58세 윤모 씨는 점차 대화를 회피하며 외부 활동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족들은 단순한 무기력증으로 여겼지만 이후 윤 씨는 전두측두엽 치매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사회적 활동 부족과 뇌자극 감소가 병의 진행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뇌 손상을 유발할 수 있는 요인. 뇌 손상은 전두측두엽 치매의 위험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교통사고나 스포츠 관련 충격, 연구에 따르면 반복적인 뇌진탕이나 머리에 가해진 강한 외상이 전두엽 기능 손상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어 미식축구 선수나 권투 선수처럼 머리에 반복적인 외상을 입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낙상. 고령자에서 발생하는 낙상은 전두엽과 측두엽의 직접적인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신경염증을 유발하는 생활 요인. 신경염증은 자극적이고 불규칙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음주. 알코올 섭취는 신경염증 반응을 증가시키고 전두엽 기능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고지방, 고당분 식단. 건강하지 않은 식단은 만성염증을 유발하며 이는 뇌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신체 건강과 뇌 건강의 연관성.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과 같은 만성 질환도 전두측두엽 치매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고혈압. 높은 혈압은 뇌혈류를 방해하여 전두엽과 측두엽의 세포 손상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운동 부족. 운동 부족은 신진대사를 저하시켜 뇌세포의 에너지 공급을 방해하고 치매 발생 가능성을 높입니다. 전두측두엽 치매와 원인의 이해. 전두측두엽 치매는 단순히 한 가지 요인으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유전적 요인과 단백질 축적 외에도 환경적 요인과 생활 습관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반복적인 외상, 만성염증, 그리고 심혈관 건강의 악화는 모두 전두측두엽 치매의 발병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전두측두엽 치매의 원인과 위험 요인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치매가 어떤 증상을 보이며 진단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증상 및 진단 과정. 전두측두엽 치매는 다른 치매와 구별되는 독특한 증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기 단계에서 기억력 저하보다 성격 변화와 행동장애, 언어장애가 두드러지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심화됩니다. 증상과 진단 과정을 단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주요 증상. 전두측두엽 치매는 크게 세 가지 증상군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행동 변화. 환자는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을 상실하며 반복적이고 강박적인 행동을 보입니다. 사례로 56세의 이모 씨는 가족들과 대화 중 상대방의 기분이나 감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시험에 실패했다고 이야기했을 때도 너는 노력하지 않아서 그렇다고 말하며 감정을 상하게 했습니다. 또한 같은 물건을 정리하고 또다시 꺼내는 행동을 반복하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었습니다. 언어장애. 언어 능력이 점차 감소하며 단어를 떠올리는 데 어려움을 겪거나 문장을 완성하지 못합니다. 사례로 60세의 박모 씨는 평소 좋아하던 책을 읽다가 단어를 이해하지 못해 책을 덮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대화에서도 자주 말을 끊거나 저기, 그거 같은 표현만 반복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단순한 대화조차 힘들어졌습니다. 감정 조절의 어려움. 환자는 쉽게 분노하거나 반대로 지나치게 무관심해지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사례로 54세의 윤모 씨는 가족들이 사소한 부탁을 할 때마다 큰 소리로 화를 내거나 가족의 대화에 전혀 반응하지 않는 극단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진단 과정. 전두측두엽 치매의 진단은 주로 신경학적 검사와 뇌영상 촬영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MRI 및 CT 스캔. MRI 및 CT 스캔은 전두엽과 측두엽의 손상 상태를 확인합니다. 신경심리학 검사. 기억력, 판단력, 언어 능력 등을 평가하여 치매의 유형을 구별합니다. 혈액 검사. 비타민 결핍, 갑상선 이상 등 다른 가능성을 배제하기 위해 시행됩니다. 사례로 한 기업에서 일하던 50대의 김모 씨는 동료와의 갈등이 심해지고 업무 성과가 급격히 떨어지는 문제를 겪었습니다. 병원을 방문한 김 씨는 MRI 검사 결과 전두엽의 위축이 관찰되었으며 신경심리학 검사를 통해 전두측두엽 치매 진단을 받았습니다. 조기에 발견된 덕분에 증상을 관리하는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대처 방법과 가족의 역할. 전두측두엽 치매 환자는 일상생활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합니다. 예측 가능한 생활 패턴을 유지하고 변화를 최소화하는 것이 환자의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화할 때는 간단하고 명확한 표현을 사용하며 환자가 반응할 시간을 충분히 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환자가 미술, 음악, 산책 등 긍정적인 활동에 참여하도록 독려하면 정서적 안정과 뇌자극에 효과적입니다. 가족 역시 자신의 건강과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합니다. 적절한 쉼과 취미 생활을 통해 돌봄 과정에서의 부담을 줄이고 환자와 함께하는 시간을 더 소중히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환자의 변화를 병의 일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태도가 가장 중요한 시작점입니다. 전두측두엽 치매는 기억력 저하보다 성격 변화와 행동 장애가 두드러지는 치매로 환자와 가족 모두에게 큰 도전이 되는 질환입니다. 그러나 증상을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환경과 대처 방법을 마련하면 질환의 진행을 늦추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증상, 진단 과정, 그리고 대처 방법은 환자와 가족 모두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환자를 돌보는 것은 가족 모두의 협력이 필요한 일이지만 올바른 이해와 실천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